이십 년간 학생의 심리를 분석한 서울대학교 교육학과 신종호 교수님이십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교육학과 신종호 교수입니다.
아, 뭐 자기소개까지 깔끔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아니, 그 교육학과에서 교수님은 어떤 과목을 가르치고 계십니까?
아, 저는 교육심리학이라는 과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예.
교육심리학은 또 뭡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가르치고 배우는 게 되게 교육에서 중요하잖아요.
네.
그걸 잘하려면 학생들의 심리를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오, 교육을?
교육을 심리적 관점에서 보는 학문이다. 네.
아, 신기하네, 이거.
예.
아니, 그 예비 교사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좀 어떻게 보면 이게 학생들의 심리를 조금 그 아는 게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이게 보통 저희가 이제 상식에 근거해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하고 이런 교육심리라고 하는 연구에 기반해서 가르치는 거 많이 다르거든요.
네. 다르죠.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수업을 하는데 학생 하나가 엎드려 자거나, 우리 조세호 씨는 그렇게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수업 시간에 자거나 왜 자꾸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 학생들도 계속 그 조세호 씨 같이 딴짓하는 학생 본단 말이에요.
보죠.
그러면 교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너 나가! 너 나가! 나가 이 자식아! 지금 뭐하는?
그렇죠. 옛날에 그랬어요.
야, 뭐 해? 일어나. 너 일어나.
겨울에는 뒤로 가서 창문 열어. 그래서 저 혼자 이렇게 창문 열어서 어,
어. <laughs> 뭐 저희한테는 그런 게 너무 많죠.
아, 근데 그렇게 하면 큰일 나요.
어, 뭐요?
일단 학생 인권도 있고, 그렇죠, 요새. 또 교육은 학생이 긍정적으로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도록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렇게 한다고 학생이 다음에 열심히 선생님 말씀 듣고 필기하고
아, 그렇지. 안 해, 안 해,
그러진 않죠.
안
안 해. 예,
그러진 않죠.
하잖아요.
예.
아이가 더 관심을 받고 일종의 그게 강화가 돼서 그 행동을 더 할 수 있어요.
아.
나는 원래 이렇게 좀 반항하는 사람이야. 이런 메시지를 다른 친구들한테 던질 수도 있고, 그 안에서 자기의 존재감을 부정적인 방식으로 확인할 수도 있거든요.
아. 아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돼요?
조세호 씨도 이렇게 하다가 선생님 무슨 말씀하시면 딱 이렇게 한번 보잖아요.
아, 보지, 보지, 보지.
네.
어, 그때 딱, 아, 우리 조세호가 수업에 집중하네. 야, 보기 좋다.
아,
이렇게 긍정적 행동이 나타났을 때 칭찬해라. 근데, 네.
아, 근데 이게 교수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뭔가 그 학생 입장에서 너무 놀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그 어떤 나에 대한 그 긍정적인 기대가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고 좀 그렇게 행동이 좀 옮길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게 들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자기 충족적 예언 효과라고 하는 개념도 우리가 쓰잖아요.
아, 아, 피그말리온.
소위 말해서 피그말리온 효과. 그러니까 교사를 대상으로 연구도 있는데 교사가 긍정적 기대를 가지고 있으면 학생에게 음. 그게 직접적으로 표현이 안 되도록 어떤 방식으로 전달이 돼서 학생이 긍정적으로 변화된다. 이거는 태도뿐만 아니라 공부 결과도 바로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아, 근데, 근데 그거는 뭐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교수님은 서울대학교 학생들을 가르치시는 거니까 그 친구들은 그렇게 뭐
예. 음. 조세호 씨가 되게 날카로우세요.
네.
서울대생들도 보면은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는 야, 내가 좋은 대학 가야겠다. 수업에 집중하고 열심히 하는 경우가 많은데 딱 대학에 오면 어, 이게 내가 가졌던 생각이 뭔가라는 회의감이 드는 학생들이 있어.
아.
그럼요. 그러니까 내가 대학 가서 왜 공부해야 되지? 분명한 목적의식이 없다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집중 안 하고 딴 거 하거나 또 수업에 안 오는 경우도 있고.
어, 그런 거 아니구나. 아, 왠지 서울대를 간 그 학생들은 다 뭐 전국에서 공부를 예,
네.
그러니까요.
난, 난다긴다 하시는 분들 아니에요.
공부는 잘합니다.
어.
공부는 잘합니다.
아, 그래요?
공부 더 잘한다 이렇게 되는데.
잘하긴 하는구나.
<laughs>
아, 여기서 좀, 예, 여기서 좀 이렇게 또 멀어지네.